아, 그래서 해킹 당한 것 같단 말이죠?
탐정사무소에 찾아가셨네요.
네, 이제 의뢰인이 돼서.
의뢰인은 자신도 해킹 당했을 거라는 강한 의심을 품고 해킹 추적 전문인 저희 탐정사무소를 찾아왔습니다.
아, 여기는 또 이제 해킹 이런 전문 탐정이 있나 보네요.
야, 드론도 있고 뭐 장난 아니네요.
불륜년이 뭐니 하는 글은 가짜지만 거기 올라온 사진은 정말 제 사진이었거든요. 뭐 어디 공유한 적도 없고 장난삼아 찍고 안 지웠던 건데 그걸 해킹 말고는 누가 갖고 있겠어요.
그럼 자기 핸드폰에서 나온 거일 수밖에 없네.
뭐 그 뒤로는 별다른 일은 또 없으셨고요.
맘카페랑 교직원 카페 같은 데도 똑같은 글을 올리더라고요.
진짜 나빴다.
그리고 어제 저녁에
어느 날 갑자기 저렇게 큰 고통이 찾아오는 거 아니야.
헐, 대박. 저도 아는 얼굴이네요.
교사가 이래도 되는 건가요?
이런 선생한테 학생을 어떻게 맡겨요?
어디 사립 중임? 좌표 찍어서 참교육합시다.
댓글에 달리니까 이제 저 스트레스지. 악플이.
사진을 해킹하고 스토리는 지어내서 뭘 올렸나 봐요.
저게 이제 남 얘기지만 내 얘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어느 날 갑자기.
그렇죠, 그렇죠.
예, 이런 거를 보셔야 됩니다. 이게 불안하지.
그래서 저런 거 막 붙여놓는 친구들 많아요, 제 주변에.
아, 저도.
어쩌면 지금도 해킹당하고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불안해서 미칠 것 같더라고요.
안전한 곳이 없는 거야, 이제 막.
집 어디에 몰카 같은 게 설치된 건 아닌가 싶고.
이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.
누가 계속 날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는 어떤 그런 압박이 오는 거지.
그런데 그때
누구야? 모르는 사람인가?
처음 보는 남자였어요. 집을 잘못 찾아온 걸까 싶었는데. 누구세요?
나야.
응?
집 잘못 찾아왔나 보다.
아, 사이코인가 보다.
나가 누구신데요?
아, 장난하지 말고 문 열어. 시간 없어.
뭐야?
아, 누구시냐니까요?
너무 공포다.
저거 열 수 없다 쳐도 진짜 무서워요, 이런 소리.
저거 경찰에 신고해야 돼요.
네.
아, 깜짝이야.
아씨, 열라고 사람 열받게 하지 말고 좀.
아, 누구세요? 저 모르는데. 어떡해.
아니 그 해커가 장난질 해가지고 보낸 거야.
아, 사람들한테 뿌려서
금 만남 막 이런 거.
금 만남.
경찰에 신고를 해야겠다 싶었던 그때.
당신 뭐야? 누구야?
남편이다.
어.
당신 이 사람 알아?
아니.
아 진짜 어이가 없네. 아줌마가 나 불렀잖아요.
아, 그지?
제가요? 제가 언제요? 집 잘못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?
아, 왔구만. 하이엔드 아파트 111동 2002호. 조이은혜 맞죠?
아, 누가 만든 거야.
사칭 계정을 만들어가지고
개인정보를 다 빼가니까.
나 진짜 아니야. 저럴 때 남편까지 의심하면서 어떡해?
그러지 말고 집으로 올래? 나 지금 너무 땡기는데.
집으로 초대하는 거야? 남편은?
걱정 마. 이 시간은 안 와.
그래도 집은 좀.
남편도 의심하지 이제.
이래도?
와, 정확하게 하지. 우와.
당신 맞네.
아, 여보!
그죠? 이 아줌마가 불러서 온 쟤밖에 없다니까요.
이봐요. 난 이런 걸 보낸 적이 없다니까.
해킹을 의심하는 차에 모르는 남자까지 집으로 찾아와 의뢰인은 더욱 공포감에 휩싸였습니다.
큰일 났다. 너무 크게 엮였다 이제. 다 털린 거야. 저러면 집까지 털린 거야. 다 털린 거야.
집까지 털렸네 그래.
다이어트 하면서 기록용으로 찍어놓은 사진이었어요. 아, 진짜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하는 건지. 최대한 소문 안 나게 좀 해결을 하고 싶어요.
교사나 학교의 소문이 더 크게 나면 안 되니까.
뭐 미리 말씀드리지만 뭐 컴퓨터로 뭐 범인 위치 실시간으로 딱딱 잡아내고 다 영화예요. 그 현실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해킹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지 찾아봐 드리고 막는 정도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죠?
아, 그럼 범인이 누군지 알아내는 건 좀 어려운 거예요?
예, 좀 실질적으로는 그래요. 해외에 서버가 있는 경우에는 뭐 아예 못 잡는다고 봐야 되는 거고.
또 사이버 범죄 그래 뭐 잡을 수 있으면 다 잡았겠지 뭐.
아, 근데 좀 상당히 좀 묘하네.
뭐가요?
뭐가요?
뭔가 의도가?
아, 그 뭐랄까. 아, 제가 좀 감이 오는 게 있는데.
사장님.
어.
이거 좀 이상한데요?
왜? 뭐가 이상해?
아무것도 안 깔려 있어요. 해킹 아닌 것 같은데?
네? 네?
어?
아니, 해킹이
잠깐만.
아니라고?
어떻게 제 사진이?
근데 어떻게 빠져나가?
그러니까 이상하던 거죠.
AirDrop? 아니, AirDrop 아닌데?
아, 혹시 핸드폰을 한번 수리를 맡겨서?
어?